오늘 주제는 도의 초보를 버리고 이렇게 정했습니다. 도의 초보, 우리 기독교가 우리나라에 들어온 지 굉장히 오래됐잖아요. 그렇다면 이제 한국교회는 도의 초보를 버리고 장성된 자의 신앙생활에 올라가야 되는데, 정말 많은 교회들이 성도들이 장성된 자의 신앙생활이 무엇인지를 모르고 덮어놓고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이 원하지 않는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그것이 예수를 믿는 것으로 착각하고 있는 많은 성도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 인터넷 강의를 통해서 그러한 내용들을 지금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참 중요한 내용입니다. 모든 것들이 중요하지 않는 내용이 없지만 오늘 내용도 여러분들이 어떻게 어디까지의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너무나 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히브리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히브리서 5장 11절부터 6장 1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풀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히브리서 5장 11절에 보게 되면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우리가 할 말이 많으나 너희의 듣는 것이 둔함으로 해석하기가 어려우니라 그랬어요. 여러분들 멜기세덱 아시나요? 멜기세덱 반차. 멜기세덱이 누구죠? 예, 아브라함이 창세기 보게 되면 제일 처음 10의 1조를 받았던 분이 멜기세덱 제사장입니다. 바로 우리는 이 멜기세덱 계열 반차에 들어가야 됩니다. 여러분도 들어가야 되고 저도 들어가야 되고. 그런데 많은 분들이 멜기세덱이 누군지를 전혀 알지 못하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성경에서도 얘기하는 건 뭐냐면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우리가 할 말이 많으나 너희의 듣는 것이 둔함으로 해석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할 때 제가 계속 강의하고 있지만 십일조 감사예물 봉사 이 모든 것들이 멜기세덱 계열에 올라가는 헌물이 있어야 되는데 그거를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내용이 뭐냐면 바로 말라기서의 10의 1조를 띄어먹었다 하는 내용이라고 제가 강의를 했지요. 자, 여하튼 오늘 말씀을 좀 보겠습니다. 자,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우리가 할 말이 많대요. 그러나 너희의 듣는 것이 둔함으로 해석하기가 어려우니라. 12절, 때가 오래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될 터인데 그랬어요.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 뭐 장로 권사 정도 되잖아요. 안수집사님 정도 되잖아요. 그러면 뭐가 돼야 돼요? 성경에 대해서는 선생이 돼야 되는데 선생님 계세요? 별로 없어요. 그런데 성경에 보게 되면 스데반은 집사였죠? 빌립도 집사였어요. 근데 가는 곳마다 성경을 풀어주잖아요. 그런데 요즘날 오늘날 이런 집사님들이 별로 없다는 거예요. 안타까운. 그러니까 우리가 이단들에게 넘어져 가지고요. 우리 정통들이 여러 가지 고난을 받고 있는 이유가 이 성경이 정리가 안 돼서 그래요. 제발 여러분들 20년, 30년 신앙생활한 거 자랑하지 마시고요. 성경이 뭔지를 알아서 여러분들이 성경을 인격적으로 받아들여서 강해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원해요. 선생이 되기를 원해요. 그렇다고 입으로 떠드는 선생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행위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말씀이 아무리 깨달아진다고 해도 행위가 나오지 않으면 그거는 가짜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 12절에 봅니다. 때가 오래므로 너희가 마땅히 뭐가 선생이 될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가 무엇인지 누구에게 가르침을 받아야 할 것이니 젖이나 먹고 단단한 식물을 못 먹을 자가 되었도다 그랬어요. 분명히 우리가 선생이 되어야 되는데 다시 하나님 말씀의 초보가 무엇인지, 말씀이 초보가 뭔지 장성한 자가 뭔지 모른단 말이에요. 지금 누구에게 가르침을 받아야 할 것이니 왜 여러분들이 그렇게 되었느냐면 젖이나 먹고 단단한 식물을 못 먹을 자가 되었도다 그랬어요. 여러분들이 선생이 되지 못하는 이유는 뭘 먹어서? 젖을 먹고 단단한 식물을 못 먹었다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3장 1절로부터 가서 보면 사도 바울도 안타까워서 얘기하잖아요. 고린도 교회. 너희들을 젖으로나 먹이고 밥으로는 먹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지금 바로 이 시대 교인들이 그렇습니다. 이 시대 교회들이 그렇습니다. 젖 먹는 교회는 성도들이 많죠. 왜 그러냐면 그 안에서 여러 가지 듣기 좋은 얘기도 하고 자기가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일들도 하니까요. 특별히 우리가 젖 먹는 교회일수록 차고 넘칩니다. 그런데 좀 더 단단한 밥을 먹게 되면 어떻게 돼요? 밥을 먹으려고 그러면 체해가지고 못 먹어요. 그러면서 자꾸 교회 큰 것 자랑하고요. 내가 신앙생활 몇 년 했는지 이런 것 자랑하죠. 허무한 것들을. 자, 잘 보세요. 선생이 돼야 될 터인데 젖이나 먹고 단단한 식물을 못 먹을 자가 되었대요. 그만큼 지금 어린아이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때나 지금이나. 대저 젖을 먹는 자마다 누구라 그랬어요? 어린아이니 무슨 말씀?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했대요. 하나님의 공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했대요. 어린아이이기 때문에 복음을 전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날마다 우리는 어린 양떼니까 목자가 먹여만 줘야 된다고 이 얘기해요. 이제는 그 목자를 위해서 우리가 생명을 드릴 수 있는 장성된 양이 돼야 되는데 맨날 눈물 흘리면서 우리는 어린 양이기 때문에 위로만 해달라고 하고 있는 바로 우리의 말씀, 우리의 신앙생활이죠. 그래서 그들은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해요. 하나님의 공의의 말씀. 하나님의 공의의 말씀은 어떤 거예요? 우리 속에 말씀이 들어와서 내가 지금 하나님의 사람인지 아니면 종교 행위만 하고 있는지 다른 하나님을 믿고 있는지를 확연하게 보여주는 게 의의 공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 않아요. 자, 그래서 5장 14절에 이렇게 합니다. 단단한 식물은 젖먹는 자 것이 아니죠. 장성한 자의 것이니 저희는 뭘 사용해요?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라. 자, 단단한 식물은 누구 거라고? 장성한 자의 것인데 장성한 자는 뭘 사용해요? 지각을 사용한다는 거예요. 지각. 응? 지금 많은 사람들이 지각을 사용해요? 아니면 자기 감성대로, 감정대로. 그러니까 요즘 모든 목회가 감성적인 목회잖아요. 눈물을 흘리게 하고 다 심금을 울리고. 그런데 그건 젖먹는 신앙이라고요. 여러분. 정말 장성한 자들은 머리를 사용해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깨달아서요, 선악을 분별해요. 지금 저 목사님의 말씀이 하나님 말씀인가? 아니면 우리 귀에 듣게 하는 다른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있는가? 여러분들이 말씀 안에서, 교회 안에서 선악을, 신앙생활 안에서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젖만 먹는 신앙인들은요, 선악 분별하지 못해요. 그냥 하나님 하면 그냥 눈물 흘리고 그냥 감성적이 돼가지고, 여러분 부흥해야 하는데 세상적인 이야기 실컷 듣고 와서 은혜 받았다 그래요. 그게 무슨 하나님 은혜입니까? 그게. 그건 젖먹는 아이들에게 수준에 맞는 거예요. 이제 여러분들이 멜기세덱 반차에 장성된 자의 신앙에 올라가려면요, 하나님 진리된 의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관절과 골수를 쪼개는 말씀을 들어야 돼요. 그래서 지각을 사용해서 선악을, 교회 안에서 선악이에요. 세상과 하나님과는 선과 악의 분별이 돼요. 근데 교회 안에 지금 잘못된 다른 하나님들이 너무나 많이 있는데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6장 1절은 이렇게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려라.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에 대한 신앙과 도의 초보를 버리라는 거예요. 그건 뭐냐면 죽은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다른 얘기로 말하면 여러분들이 아직도 젖만 먹고 있다면 아직도 죽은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거기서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회개함과 하나님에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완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가라는 거예요. 이제 완전한 신앙생활이 뭔지를 깨달아서 좀 여러분들에게 나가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의의 말씀, 단단한 식물이 뭔지를 모르고 그냥 있다는 거예요. 여기가 좋사오니 하고 있다는 거예요. 신앙생활 20년, 30년 하면 뭐합니까? 내가 이 교회에서 뭐 3대째 됐대요. 3대째가 됐으면 뭐합니까, 여러분? 3대째가 문제가 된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어떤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 여러분들 내 자신을 체크해 보셨어요? 예수를 그렇게 믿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아직도 가정의 화합을 이루지 못합니다. 부부간의 화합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아이들과 화합이 되지 않습니다. 가정의 천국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가는 곳마다 하나님 믿는다는 걸 속이고 있습니다. 빛과 소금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과연 여러분, 이것이 어떤 신앙생활입니까? 이 여러분들이 아직 장성한 자의 신앙생활이 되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왜 젖만 먹는 신앙생활이 되고 초보적인 신앙생활을 할 수밖에 없는지 성경을 통해서 계속 확인해 보도록 합니다. 갈라디아서 4장으로 갑니다. 갈라디아서 4장으로 가서 한번 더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4장 1절입니다. 자, 가만히 여러분들 보세요. 참 성경을 깨닫는다는 것 너무나 소중한 겁니다. 4장 1절입니다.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무슨 얘기죠? 성경은 믿지 않는 자들에게 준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믿는 자들에게 와서 말씀하신 거예요. 지금 믿는 자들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항상 그거를 알으시라고요. 우리는 성경을 예수님이 오셔서 안 믿는 저들에게 줬는지 알아요? 아니요. 믿는 그들이 죄 가운데 있기 때문에 와서 다시 복음을 전해주신 거예요. 그게 성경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갈라디아서 4장 1절을 말합니다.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사도 바울이 얘기하죠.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어때요? 종과 다름이 없죠. 우리가 하나님의 유업을 이을 아들들이란 말이에요. 우리가 즉 다시 말해서 영적인 예수가 돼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처럼 그런 삶을 살다 가야 되니까요. 그런데 어렸을 동안에는 누구와 종과 다름이 없다는 거예요. 어렸을 때는. 종들은 뭐예요? 그냥 배부르고 누가 나 잘한다고 칭찬해주면 좋고 그게 종이잖아요. 그냥 끌려다니는 것. 그래서 보세요. 종과 다름이 없어서 4장 2절 그 아버지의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에 있었나니 그래요. 종과 다름이 없을 때는 우리가 분명히 하나님의 유업을 이을 우리가 주인인데 어렸을 때 누구의 밑에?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에 있었나니 그래요. 지금 이들이 하나님의 종이에요? 아니면 후견인과 청지기예요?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서 그냥 초등학문적인 신앙생활 배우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거기에서 우리는 여기가 좋사오니 하고 있으니까 이게 지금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이 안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속에. 20년, 30년, 40년. 각 교회에 제가 집회를 나가서 이렇게 보면은요, 안타까운 것이 그거예요. 신앙생활 40년 장로 뭐하고 권사만 뭐합니까? 아직도 시기 질투 많고요. 목사님 비방하고 성도들 비방하고요. 어떻게 그게 장로고 성도입니까? 근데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뭐냐면 그들이 아직 복음을 몰라요. 젖만 먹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아버지의 정한 때까지 어디 아래에 있어요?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에 있었나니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는 이 세상 초등학문 아래에 있어서 종노릇하였더니. 잘 보세요. 후견인과 청지기는 뭘 가리켜요? 세상의 초등학문.
세상의 초등학문이 뭐죠? 철학적인 것, 세상적인 윤리도덕적인 것, 다 초등학문이죠, 이게. 지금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이러한 세상적인 책 얘기나 듣고 있고 윤리도덕적인 이야기, 간증이나 듣고 있다면 여러분들이 어디 있는 거예요? 초등학문 아래에서 뭐 하고 있는 거예요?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에서 거기에서 종노릇하고 있다는 거예요, 성경은. 이야, 참 무섭죠? 여러분 가만히 돌아보세요. 지금 내가 어디 가운데서 신앙생활하고 있는지. 지금 단단한 것을 먹이는 멜기세덱 반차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 그냥 어떤 율법적인 것만 배우고 있는 거예요, 지금. 잘 보시란 말이에요. 자, 초등학문 아래 종노릇 하고 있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 초등학문을 좀 가서 보고 넘어옵시다. 여기서 그냥 넘어갈 것이 아니고요. 어디 가서 볼까요? 초등학문 하면 골로새서에 가서 있겠네요. 골로새서, 그렇죠? 2장, 골로새서 2장 8절에 가서 한번 보고 넘어옵시다. 여기 그대로 놔두고요. 골로새서 2장 8절입니다. 예. 자, 가서 보세요. 초등학문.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노략할까 주의하라. 뭘로요? 철학, 헛된 속임수. 하나님 안에서 헛된 속임수가 뭐예요? 표적기적, 이적, 눈에 보이는 것, 거짓된 것. 이거는요, 이거는 세상에 있는 스님들도 잘하고요. 세상적인 예언은 무당들이 더 잘합니다. 근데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런 걸 하고 있으니까 웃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욕하는 이유가 뭐냐면, 아니, 세상적인 예언을 무당이 하면 미신이고 목사가 하면 그게 정통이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에요. 그런 예언하는 분도 아니고요. 성경을 풀어주는 게 예언이죠. 하여튼 봅시다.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노략할까 주의하라. 이것이 사람의 유전과 세상에 뭘 쫓아요? 초등학문을 쫓으며 그리스도를 쫓음이 아니니라. 철학이 뭐예요? 세상적인 책 얘기죠. 그죠? 응? 근데 이런 거를 통해서 우리를 묶어놓고 있어요. 이런 것들은 뭐냐면 사람의 유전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쫓는 거지 그리스도를 쫓음이 아니래요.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해요? 목사가 되려면 철학 박사까지 돼야죠. 그래야만이 또 지식층이 있는 곳에선 신앙생활을 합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은 사도 바울이 다 해봤고요. 헌신짝처럼 다 던져버렸던 것들이에요. 근데 우리는 현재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 교회와 목회자들은 세상적인 책을 많이 읽어야 돼요. 아니, 읽어야 돼요. 그런데 그 세상적인 책이 너무 강대상을 붙들고 있는 거죠. 자꾸 초등학문을 전하니까 문제가 되는 거죠.
근데 오늘 말씀은 뭐라 그래요? 철학과 헛된 속임수. 철학이라는 세상적인 모든 문학은 다 철학입니다, 여러분. 신학도 다시 말하면 철학이라고 할 수 있어요. 왜 제가 이 얘기를 하냐면 신학이 자꾸 하나님 말씀을 가로막을 때가 있더란 말이에요. 절대 말씀을 가로막으면 안 돼요. 근데 잘못하면 신학만 앞서 있고 하나님 말씀이 어디 갔는지 없는 그런 안타까운 것을 봐요. 무시하는 거 아닙니다. 신학을. 신학을 배워야 돼요. 그래야 올바로 성경을 강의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잘못되면 신학에 앞서서 하나님 말씀이 없어지는 안타까움을 본단 말이죠. 성경은 얘기합니다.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노략할까 주의하라. 이것이 사람의 유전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쫓으며 그리스도를 쫓음이 아니니라 그랬죠. 그래서 예배 시간에는 세상적인 간증, 세상적인 책 얘기를 듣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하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이 어떻게 이 시대를 살아갔는지. 그래서 우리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우리의 옛사람을 빨리 못 박아버려야 돼요, 여러분. 그리고 새 사람으로 거듭나서 예수와 동행된, 그리스도 예수와 동행된 사람이 되어서 살다가 천국을 누리며 살다가 아버지 나라에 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복음을 여러분들이 안 들으려고 하고 전하지도 않아요. 왜? 성도들이 오지 않으니까요. 자, 그러면 골로새서 왔으니까 2장 20절을 가서 또 봅니다. 너희가 세상의 초등학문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거든. 세상의 철학과 유전과 모든 것들을 다 그리스도와 함께 어떻게 됐대요? 죽었대요. 바로 사도 바울이 이 비밀을 깨닫고 헬라 문학의 최고의 학문을 한 사람이지만 배설물처럼 다 버렸던 거예요. 너희가 세상의 초등학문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거든. 어찌하여 세상에 사는 것과 같이 의문이라고 그러죠. 철학적인 것, 율법적인 것, 세상 이런 것들을 다 의문이라고 그래요. 의문에 순종하느냐? 곧 붙잡지도 말고 맛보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붙잡지도 말고 맛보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래요. 절대 그 옆에는 가지도 말래요. 왜? 22절. 이 모든 것은 쓰는 대로 부패에 돌아가리라. 사람의 명과 가르침을 쫓느냐? 무슨 얘기요? 그것은 그리스도를 쫓음이 아니라 사람의 명과 가르침이라고 그러죠. 세상적인 이야기들은. 바로 지금 우리 신앙인들이 너무나 어리기 때문에 각 교회들이 성도들의 귀에 듣기 좋게끔 예수 그리스도의 관절과 골수를 쪼개는 복음을 들려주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귀에 듣기 좋게끔 세상적인 힘을 가지라고 자꾸 가르치고 있고 여러 가지를 합니다. 그것을 성경에서는 맛보지도 말래요. 그건 하나님을 쫓는 것이 아니라고 지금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거기에서 나와야 돼요. 이제 그 초등학문을 가리키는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서 나오라고 성경은 하고 있는 겁니다. 잘 보세요. 다시 갈라디아서 4장으로 넘어갑니다. 4장 3절입니다. 아까 봤죠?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에는, 그렇죠? 젖 먹을 때, 어렸을 때는 이 세상 초등학문 아래 있어 종노릇하였더니 재밌었죠. 뭐 연속극 얘기하고 간증 얼마나 재밌었어요. 하하하 깔깔깔. 근데 그게 다 뭐냐면 우리가 젖 먹고 초등학문 아래 있어서 그냥 종노릇만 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 아들이라고 착각하고 있는 거죠. 지금 4절입니다. 때가 참에. 자, 그렇게 종노릇하고 있었어요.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서. 그런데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신 것. 율법 아래 나게 하신 것. 자, 예수님이 왜 율법 아래 났느냐면, 자, 5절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뭐 하려고? 속량하시고. 그러면 초등학문이 뭐예요? 율법적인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자들을 다 초등학문이라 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해라 그러니까 하는 거예요. 안식일도 지켜라 그러니까 지키는 거예요. 십일조도 해라 하니까 하는 거예요. 감사헌물도 해라 하니까 하는 거예요. 봉사도 해라 하니까 하는 거예요. 천국 가려고. 이게 율법적인 신앙이에요. 율법적인 신앙. 그런데 이게 복음으로 돌아서면요, 감사함으로 그냥 하는 거예요. 나 같은 죄인을 구해주신 그 은혜가 감사해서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하는 게 신앙생활이고 모든 하나님 앞에 하는 일들이라 이 말입니다. 잘 보세요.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그럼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은 다 죄 안에 있는 거죠. 초등학문에 있는 건 다 죄 아래 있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어? 속량하시고 우리로 누구를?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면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서 아직도 세상적인 이야기나 듣고 있으면 여러분들은 초등학문에 있고 아들이 아니죠. 종이에요. 그냥 종, 종, 종. 어? 근데 아들은 언제 돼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깨달아서 그리스도의 성령이 내 안에 임재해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의 그 율법적인 신앙이 십자가에 죽는 거예요. 종말을 고해야 돼요. 그랬더니 우리는 자꾸 세상적인 종말만 얘기하고 있어요. 나의 종말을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어요. 아들이 돼야 돼요, 여러분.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장성된 자가 돼야죠. 복음을 깨달아서 여러분들이 멜기세덱 반차에 들어가야 아들이 되는 거예요. 지각을 사용해서 하나님 안에서 선악을 분별할 수 있는 자들이 돼야 되는 거죠. 그래야 아들이 되는 거예요. 자, 6절. 너희가 아들인 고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들이 돼야 그리스도의 영이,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어디에 들어와요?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죠? 왜 그러냐면 아들이 되면, 아들이 되었다는 건 뭐냐면 이제 생각이 하나님과 일치가 됐다는 거예요. 거기에 그리스도의 영이 들어오는 것이지, 입으로 아무리 여러분들이 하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해도 마음속에 시기, 질투, 세상적인 탐욕을 가득 가지고 있다면 다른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거기 때문에 예수님이 들어올 수가 없어요, 여러분. 근데 여러분들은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다고 착각하고 있어요.
지금 여기 보세요. 정확히 얘기하죠. 아들이 되어야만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아들의 영이 내 안에 들어온 사람들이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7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라 누구래요? 이제 아들이죠. 아들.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이을 자니라. 그러면 아들은 어떤 아들이 돼야 돼요? 하나님의 뜻을 그대로 행해가는 게 아들이죠. 아버지의 뜻을 그대로 이루어가는 게 아들이잖아요. 그 말씀을 잘 순종하고. 그런데 아들이라고 하는 우리가 가만히 들여보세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요? 안 해요. 요즘은요, 종도 아니고 아들도 아니고요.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하나님 앞에 와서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도대체. 유업을 이을 자가 돼야 돼요. 정말 하나님, 그리스도의 영이 내 안에 임재한 아들들이 되어서 유업을 이을 자가 돼야 돼요. 자, 이제 그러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이을 자가 되면 보세요. 8절. 그러나 너희가 그때에는 어디에요? 초등학문에서 세상적인 이야기 잔뜩 듣고 젖이나 먹고 있을 때죠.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본질상 하나님이 아닌 자들에게 종노릇 했다는 거예요. 중요하죠? 배운 거예요, 그곳에서. 우리가 보세요. 우리가 예전에 옛날 보면 왕들이 있었잖아요. 왕자가 태어나면 분명히 앞으로 왕이 될 사람이에요. 근데 어렸을 동안에는 왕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스승 밑에서 열심히 공부를 배우잖아요. 거기서 종노릇 해가면서 이래라 저래라 하면 예, 스승님하고 배우잖아요. 바로 그 얘기예요. 우리도 하나님의 유업을 이을 자인데 우리가 어렸을 동안에는 본질상 하나님이 아닌 자들을 안에서 뭐 했다는 거예요? 종노릇 하였더니 그래요. 응? 이제는 그렇다면 9절입니다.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의 알 뿐 아니라 하나님의 아신 바 되었거늘 어찌 다시 약하고 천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저희에게 종노릇하려 하느냐. 참 교회 안에 들여다보면요, 종노릇하는 성도들 많지요. 특별히 뭐 누가 은사 좀 있으면 어떻게 해요? 그 밑에 가서 아주 종이 됩니다. 종. 아주 하라는 대로 다 합니다. 응? 초등학문에 있는 겁니다. 이제 여러분 그 은사를 통해서 하나님을 믿게 됐다면 이제 그곳에서 하나님 복음으로 나오십시오. 복음이 아니면 어느 누구도 여러분들의 그 잘못된 생각, 심보를 바꿀 수가 없습니다. 응? 그런데 자꾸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면서도 자꾸 어떻게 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알면서도 자꾸 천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후견인과 청지기 밑에 종노릇 하려고 그래요. 자, 그럼 아들들은 어떻게 합니까? 10절입니다. 너희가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삼가 지키니 내가 너희를 위하여 수고한 것이 헛될까 두려워하노라. 그러면 잘 보세요. 날과 달과 절기와 해. 뭐예요 지금 우리가? 응? 여기에 우리가 그동안 지켰던 거 다 나오죠? 하나님 앞에 지켰던 거 지금 다 나오고 있잖아요. 응?
날과 달과 해, 절기하면 뭐가 생각나세요, 여러분들? 기억나는 거 있으세요? 날과 달과 해, 절기. 응? 뭐예요, 우리가 의무적으로 율법적으로 지켰던 무슨 무슨 날, 뭐 부활절, 뭐 여러 가지 날도 있고요. 또 절기도 있고요. 여러 가지 있겠죠? 그걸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이제 율법적으로 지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들들은요, 주일이 되고 무슨 날이 되면은요, 내 안에 안식일이 안식을 이루어져야 되고요. 부활절에 진정한 부활이 내 안에 이루어져서 감사로 지켜져야 돼요. 근데 율법적으로 계속 지키고 있다면 아직도 여러분들은 초등학문 가운데 있다고 지금 성경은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초등학문에 대해서 지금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에 빠져서 아직도 하나님이 누구고 예수가 누구인지를 모르고 그냥 신앙생활만 하고 있는 안타까운 우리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여러분들이 젖만 먹는 신앙에서 제발 나오십시오. 젖만 먹는 신앙은 지금 성경에서 뭐라고 그랬어요? 종노릇. 여러분, 종이 천국에 갈 수가 있겠습니까? 종은요, 천국에 갈 수 없어요. 하늘나라는 누가 가느냐면 다른 사람이 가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아들들이 가는 거예요. 아들들, 아들들, 아들들. 그런데 아직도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복음을 알지 못하고 초등학문 가운데서 계속적으로 신앙생활을 하기 원한다면 그냥 종교 행위만 하고 있는 것이지 예수 그리스도, 특별히 생명의 복음을 여러분들이 모르고 있다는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 도의 초보에서 이제는 나오십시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에 여러분들이 레위기서에 나와 있는 5대 제사가 시간 시간 드려지는 예배를 드리십시오. 예배는 굉장히 소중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 예배를 받으시기 때문에요. 그런데 그 예배는 바로 레위기서가 영적으로 이루어지는 게 예배입니다. 산 제물이 여러분들이 돼야 됩니다. 번제가 드려져야 되고요. 소제가 드려져야 되고요. 화목제가 드려져야 되고요. 속건제가 드려져야 되고요. 5대 제사가 예배를 통해서 이루어져야 되는데 요즘 그런 예배들을 싫어하지요, 사람들이. 그래서 열린 예배를 한다고 해서 여러 가지 율동도 하고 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진정 여러분들이 산 제물이 그 자리에서 되지 못한다면 그 예배에 실패하는 것입니다. 아직도 여러분들이 초등학문 가운데 있다면, 도의 초보 가운데 있어서 젖만 먹기를 원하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지금 신앙 안에서 너무나 어린아이 가운데 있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 정리합니다. 이제 여러분들 도의 초보에 나오셔서 멜기세덱 반차로 들어가십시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각을 사용해서 하나님 안에서 무엇이 올바른 길이고 무엇이 잘못된 길인지를 분명하게 깨닫고 분별해낼 수 있는 장성된 신앙인들이 되기를 바랍니다.